안녕하세요. 책 읽는 철학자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독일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의 세계로 들어가 보려고 해요. 그의 가장 유명한 말, 신은 죽었다를 중심으로 이 문장이 담고 있는 깊은 의미를 함께 탐구해 볼게요. 이건 단순한 명언이 아니라 우리 삶과 가치에 대한 강렬한 질문이에요. 자, 이제 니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볼까요? 프리드리히 니체는 1844년에 태어나 1900년에 생을 마감한 철학자예요. 그는 독일의 작은 마을에서 목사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평생 종교와 전통에 도전하는 삶을 살았죠. 19세기 유럽은 산업혁명과 과학의 발전으로 급격히 변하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신앙과 도덕이 흔들리는 시대를 겪으며 내가 뭘 믿고 살아야 하지? 라는 고민에 빠졌어요. 니체는 이런 혼란 속에서 기존의 가치를 뒤흔드는 철학을 펼쳤어요. 그의 대표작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는 철학이면서도 시적인 이야기로 많은 사람에게 영감을 줬죠. 그리고 그 책 속에서 신은 죽었다는 선언이 등장해요. 이 말이 나온 맥락을 이해하려면 니체가 어떤 세상을 보고 있었는지 잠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제 그 유명한 구절을 읽어볼게요. 잠시 눈을 감고 니체의 목소리를 상상하며 들어보세요. 신은 죽었다. 신은 죽어있다. 그리고 우리가 신을 죽였다. 우리 모두는 신의 살인자다. 하지만 어떻게 우리가 이 일을 저질렀을까? 바다를 다 마셔버린 걸까? 하늘을 지워버린 걸까? 태양을 그 자리에서 떼어버린 걸까? 우리는 끝없이 떨어지고 있지 않은가? 뒤로, 옆으로, 앞으로, 모든 방향으로. 아직 낮과 밤이 있는가? 바람 소리 외엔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가? 이 거대한 죽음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 이 소식을 전하는 자들은 누구이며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는 걸까? 땅이 우리 발밑에서 멀어지고 어둠이 깊어질 때 우리는 무엇을 붙잡을 수 있을까? 이 구절은 1882년에 나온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의 한 장면이에요. 니체는 한 광인을 통해 이 말을 전하는데 그 광인은 횃불을 들고 사람들에게 외치죠. 하지만 사람들은 그를 비웃고 무시해요. 니체가 여기서 말하려는 건 단순히 종교가 끝났다는 게 아니에요. 그는 당시 유럽 사회에서 신앙, 도덕, 전통 같은 오래된 가치들이 더 이상 사람들을 이끌지 못한다고 봤어요. 과거엔 신이 삶의 의미를 주고 선과 악을 정해줬지만 이제 그 믿음이 무너졌다는 거죠. 니체는 이걸 신의 죽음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하지만 이건 비극만은 아니에요. 그는 신이 사라진 자리를 우리가 채워야 한다고 믿었어요. 즉, 우리가 스스로 삶의 의미를 만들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야 한다는 도전이에요. 예를 들어 더 이상 누군가가 이게 옳다고 정해준 대로 살지 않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는 거죠.
이건 무겁고 어려운 과제예요. 니체는 그걸 알았고, 그래서 이렇게 강렬한 문장으로 우리를 깨우려 했던 거예요. 이제 2025년인 지금 신은 죽었다는 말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종교를 믿든 안 믿든 우리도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지 않나요? 인터넷과 기술이 세상을 바꾸면서 과거의 규칙이나 가치가 더 이상 맞지 않는다고 느낄 때가 많죠. 예를 들어 성공의 기준이 돈과 명예였던 시대가 흔들리고 사람들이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은 뭘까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니체는 이런 혼란 속에서 우리에게 묻고 있어요. 너는 이제 무엇을 믿고 살 거냐? 무엇이 너의 신이 될 거냐? 그는 정답을 주지 않았어요. 대신 우리 스스로 찾아야 한다고 했죠. 이건 무서운 동시에 자유로운 메시지예요. 빈 종이를 주고 너만의 그림을 그리라고 하는 것과 같아요. 니체의 신은 죽었다는 100년이 넘은 말이지만 여전히 우리 마음을 흔들어요. 이 말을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은 삶에서 어떤 가치를 믿고 싶으신가요? 혹은 신이 사라진 자리를 무엇으로 채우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면 저도 함께 읽고 고민해 볼게요. 첫 영상으로 니체를 만나봤는데 어땠는지 느낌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음 영상을 기다려주신다면 큰 힘이 될 거예요. 다음엔 또 어떤 철학자와 책을 만날지 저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읽는 철학자였습니다.